소멸 시대에 경산을 인구가 늘어나는 도시로 만들었습니다. 경주를 넘어 경북의 삼 대 도시로 도약을 했습니다. 앞으로 경산에 삼조 원 사업을 유치하고 삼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해서 인구 삼십만 자족도시를 완성하겠습니다, 여러분. 시민 여러분과 함께 경산경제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서 경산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겠습니다. 국가 산단을 백만 평 유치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. 미래 인재들이 모여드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. 지하철 일, 이 호선 순환선, 삼 호선 유치 등 지하철망을 확충하고 경산의 미래교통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, 여러분. 경산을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. 제가 최근 지역 고등학교를 돌며 경제 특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고삼 학생들의 학업 수준이 높아지면서 우리 지역에 있는 지역의 고등학교들이 명, 전국의 명문고로 도약 중에 있었습니다. 저는 내친 김에 수성구를 따라잡는 교육 환경을 한번 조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